신화를 남긴 해병, 짜빈동 전투의 영웅 신원배 장군. 안녕하십니까, 캡틴 김상호입니다. 오늘은 짜빈동 전투의 영웅 신원배 장군을 소개해보려고 합니다. 1966년 해군사관학교 20기로 임관한 그는 75명의 동기 중 15명만이 해병대를 지원. 해병대를 지원한다는 것은 월남전에 참전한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었습니다. 1966년 3월 해병대 소위로 임관해 그해 6월 미국 수송선을 타고 베트남으로 향하는 신소위는 본래 소대장 교육을 6개월을 받아야 하나 월남에서 소대장 선배들이 많이 전사해 부족한 상황이기에 3개월 급하게 훈련을 받고 참전했습니다. 해병대를 지원한 15명 동기 모두가 참전하면서 동기들과 수송선 안에서 누가 한 줌의 재가 될까 하면서 농담을 했으나 단단한 각오가 되어 있었습니다. 결국 함께 간 동기 15명 중 3명이 전사했고 4명이 부상을 당했습니다. 제2해병여단 3대대 11중대 1소대장으로 전입간 신소위는 소대원들과 함께 전투를 철저히 준비하고 모든 전투에서 소대장을 믿고 따를 수 있도록 앞장서는 소대장이었습니다. 신소위는 필사직생의 각오로 항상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전투를 할 때 먼저 전사한 전우들이 소대장님을 찾다가 마지막에 엄마를 외치고 전사하는 모습을 지켜본 신소위는 내가 죽었으면 죽었지 그 꼴은 보기 싫었습니다. 소대원들에게 소대장이 각오하고 간다. 다리나 어디를 맞더라도 가서 수류탄 던질 여력만 된다면 나는 끝까지 간다. 라고 이야기하니 오히려 소대원들이 따라 나섰고 남은 소대원들에게 엄호 사격을 해서 우리를 조준하지 못하게 해라 라고 지시하고 뛰어드는 소대장이었습니다. 1967년 2월 15일 새벽 4시 해병 11중대가 주둔하고 있던 짜빈동 마을에 베트공들이 기습했습니다. 베트공의 인원은 2,400여 명, 그리고 그것을 방어하는 11중대원 294명. 10배에 가까운 인원이 산발적으로 기습을 강행했습니다. 적 월맹군의 기세가 얼마나 강했으면 이미 주월사령관 채명신 장군에게는 해병 1개 중대가 전멸했다는 보고가 전해졌고 11중대가 전멸한 것으로 판단, 진내 사격을 검토 중인 상황까지 갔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신소위는 소대원들과 특공대를 조직, 수류탄을 들고 포복으로 접근해 적 진지에 접근, 수류탄을 던져 적을 제압하고 적의 대전차포, 산문을 노획. 그 이후 신소위의 소대를 공격하던 적은 전의를 상실하고 후퇴했습니다. 적이 돌파한 3소대 지역을 역습으로 회복하라는 중대장의 긴급 명령을 하달받은 신소위는 본인의 소대방어 지역을 선임하사에게 맡기고 한 개 분대를 지휘해 3소대 방향으로 공격을 실시했습니다. 당시 적은 AK 소총을 기관총처럼 내뿜었고 우리는 M1 소총으로 8발에 한 번씩 탄알 클립을 바꿔야 하는 어려운 상황이었습니다.
아군보다 10배 가까운 병력을 동원한 월맹군은 4시간 동안 6탄 혈투의 격전 끝에 퇴각하게 됩니다. 적 사살 243명, 포로 3명, 소화기 36정, 공용화기 11문을 획득하는 전과를 거두고 아군의 피해는 전사 15명, 부상 33명. 전설적인 짜빈동 전투의 영웅 11중대는 대통령에게 부대 표창을 받았고 전원 1계급 특진의 영예가 주어졌으며 외신 기자들에게 신화를 남긴 해병이라는 제목으로 그 용맹성이 대서특필되었고, 월맹군의 총사령관 호치민은 대한민국 해병대와 전면전을 하게 되면 이길 수도 없고 오히려 피해만 있기 때문에 피하라고 지시할 정도였습니다. 또한 미 해병대와 월남군 장교들이 한국 해병대의 전술을 연구하기 위해 견학까지 파견되는 전례 없는 전투였습니다. 이 전투를 지휘한 정경진 대위와 신원배 소위는 살아선 받을 수 없다는 태극 무공훈장을 받아 전설이 되었습니다. 이후 신원배 장군은 짜빈동 전투를 치르고 67년 4월 귀국, 69년 결혼식을 올리고 70년에 다시 월남으로 참전하게 됩니다. 한번 격전을 치른 신원배 장군은 두 번째 참전에는 부하들의 희생 없이 전투를 잘할 수 있다고 생각하여 가족이 있는 상황에서도 또다시 참전하게 됩니다. 또한 신원배 장군은 참전 당시 초대 주월사령관 채명신 장군의 100명의 베트콩을 놓치더라도 한 명의 양민을 보호해야 한다 라는 방침에 따라 작전을 하는 데 있어서도 양민을 보호하는 데 우선을 두고 최선을 다했으며, 실제로 동굴 안에 숨어있던 베트남 민간인 아낙네가 출산이 임박해 부대에 임시 출산소를 만들어주고 판초우위를 둘러 의무부사관이 아이를 받아 탯줄도 잘라주고 산모에게 응급처치도 해주던 일이 있었습니다. 당시 여자아이가 태어났는데 출산한 아이의 이름을 용희라고 작명하였고, 우리 해병대는 그들을 위해 전투식량과 쌀을 내어주는 등 양민을 보호하는 데 힘썼습니다. 신원배 장군은 군생활에서 항상 이 계급이 마지막 계급이라는 생각으로 군생활을 해왔습니다. 해병 1사단 수색대 중대장 시절 훈련 강도가 너무 세다 보니 사고 위험이 커서 일부 지휘관들은 혹독한 훈련을 시키길 꺼려했지만 신원배 장군은 달랐습니다. 지휘관이 소신을 갖고 일하려면 다음 보직과 진급에 연연하지 않아야 한다. 물론 강한 훈련에는 위험이 따르지만 그렇다고 훈련을 안 시키면 강한 군대가 될 수 없다. 지휘관의 보신주의는 부하를 나약하게 만든다 라고 생각해 항상 모든 면에서 내가 먼저 직접 보여주는 지휘관이었습니다. 신원배 장군이 수색중대장을 할 때 해병 1사단이 기념일에 맞춰 수색대의 제주 공수낙하훈련이 계획되어 있었는데 당시 풍속이 너무 강해 다들 낙하를 주저하고 있었습니다. 그러자 신원배 장군은 수송기의 문을 열어라. 내가 먼저 뛰어내린다 하며 결국 뛰어내렸고, 강한 바람 속에서 제일 먼저 몸을 날린 신원배 장군은 바람에 끌려가 조금 부상을 입었지만 훈련을 성공적으로 마무리 지을 수 있었습니다.
이후 제주도 방어사령관, 해병 2사단장, 해병대 부사령관을 역임한 신원배 장군은 평소 참다운 지휘관은 덕을 쌓아야 하기에 부하가 때때로 잘못하더라도 채찍질하는 게 아니라 스스로 반성하고 고칠 수 있도록 기다려 주었으며 평상시에 초연할 줄 알고 위기시에 앞장서는 리더였습니다. 신원배 장군은 요즘 군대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행정화 또는 관료화 집단으로 변질된 한심한 지경에 이르렀다. 군인의 충성의 대상은 국가이지 정권이 아니다. 따라서 사리사욕과 개인의 영달을 위해서 조국과 군 조직을 외면하는 군인이 되어서는 안 된다. 필사즉생, 필생즉사. 국가와 민족을 위해 목숨을 버릴 줄 아는 자세를 견지해야 한다. 군 간부들의 전투복은 항상 땀에 절어 있어야 하고 전투화는 흙투성이가 되어 있어야 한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훈련이 전투이고 전투가 훈련이라는 사고가 신앙이 되어버린, 다시 태어나도 대한민국 해병대가 되겠다는 군인 신원배. 짜빈동 전투의 영웅, 대한민국 해병대의 전설 신원배 장군을 기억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